자, 명절이 지나고 나면요, 몸살이 나서 한동안 꼼짝도 못하시고 누워 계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네, 이 몸살이라고 하는 것이 신조님도 평소에 이렇게 많이 겪어보시죠?
네.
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되게 몸살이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체력, 에너지, 이것보다도 더 많이 써서 우리 몸이 이제 고갈돼 있다, 방전돼 있다, 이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사실 몸살이 오는 것은 무조건 이 재충전을 하라. 그러니까 맛있는 건 많이 드시면서 푹 쉬어라. 이런 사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명절 때 심신이 당연히 힘들고 또 되게 또 이 명절 중에 설 같은 경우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렇게 우리 몸에 기나 혈이 부족한 상태에서 또 찬바람을 만나면 이 피부라고 하는 것은 다 이 경락이랄지 혈관 이런 것들이 다 가늘다는 것이죠. 이 가늘고 얇고 한데 이 추위에 노출이 되면은 이게 이제 굳어버리고 얼어버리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몸살이 심해집니다. 그리고 우리가 몸살 중에서 혹시 우리 신지원 씨는 뇌 몸살이다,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? 예, 예.
뇌몸살은 처음 들어보는데요. 네.
결국 이제 뇌도 몸살이 올 수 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신체의 일부지 않습니까? 뇌도. 그러면 이 마음이 편하지 않는다, 불편하다, 불안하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우리가 호르몬이나 신경전달 물질 이런 것들이 제대로 갈 수가 없거든요. 그런데 대개 이제 명절 때 모여가지고 사실 우리가 이제 진심으로 이분이 걱정해서 하는 말이죠. 취직은 했냐, 대학은 <laughs> 들어갔냐, 결혼 언제 할래? 사실 이게 정말 관심의 표현이고 또 걱정을 해주는 그런 또 정말로 좋은 선의에서 하는 말인데, 사실 이것들을 또 자꾸 듣는 분들은 또 컴플렉스가 있을 수 있고 또 비수가 가슴에 꽂힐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명절 때는 기왕이면은 이렇게 민감한 주제들, 되게 정치다, 종교, 그리고 진학이다, 취업이다, 결혼이다, 이런 예민한 주제들에 대해서는 아예 그냥 발설을 하지 말고 그냥 그저 지갑이나 그냥 두둑하게 <laughs> 열어주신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명절을 보낼 때 항상 중요한 게 명절 지나고 난 뒤에 어떤 후유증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좀 결과적으로 이렇게 명절 때 불거진 이런 어떤 갈등들을 잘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마음 깊은 곳에서 그런 어떤 불평이나 불만이나 안 좋은 것이 있었다고 하면 일단 그걸 다 허심탄회하게 잘 털어놓고, 또 듣는 사람도 이렇게 정말로 경청을 하고 또 일단 공감해주고 위로해주고 또 다독여주고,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려면 무조건 덮어놓는 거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해결해 나가려는 그런 방향으로 자꾸 서로 대화를 하다 보면 우리가 해가 지날수록 내년에는 이런 갈등의 가지수가 또 조금 줄어들고 또 갈등의 깊이도 조금 더 줄어들고 이렇게 해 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대개 이제 남자분들을 보면 이 남자하고 여자들이 또 뇌의 구조가 다르다고 하지 않습니까? 이 남자들은 저만 해도 저도 사실은 많이 싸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결혼하고 거의 이제 10년째까지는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보면 깨달은 계기가 또 있었고 또 깨닫게 되더라는 것이죠. 그래서 보니까 이 남자들과 여자들의 뇌의 구조가 다른데, 남자들은 대개 이 과학적인 거, 또 이렇게 시시비비, 명분, 이런 것을 굉장히 많이 따지거든요. 근데 여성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어떤 공감, 배려, 이해 이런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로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앞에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명절은 무조건 여자가 더 힘든 것입니다. 이렇게 우리가 딱 규정하고 우리 남성들이 여성들을 좀 많이 배려해주고 도와주고, 그래서 명절 끝나고 정말로 손 한번 따뜻하게 잡아주고, 고생해서 수고해서 고마워 사랑해 이 말 한마디 하면은 사실 갈등이 눈 녹듯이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명절 많이 기다려지는 거 아닙니까? 이 설에 설빔도 기다려주고 세뱃돈도 기다려주고, 어려서는 명절만 손꼽아서 기다렸거든요. 근데 왜 어른이 되면서 그러지 않냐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성탄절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기다리듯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또 실망할 수도 있지만, 마찬가지로 우리가 명절이 정말로 이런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서로가 배려하고 또 이해하고 소통하는 그런 노력을 통해서 이 명절 증후군이란 말이 사라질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주제 참 많은 분들에게 공감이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.
네. 네.
자, 오늘은 명절 증후군의 예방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모두가 즐거워야 할 명절인 만큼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즐거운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병삼 박사님 오늘 미니 강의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